예, 안녕하세요. 새벽에 올려드린 한국 시간으로는 저녁 시간이죠. 그 영상, 알루미늄이 진동, 그러니까 멀미나 그런 것에 도움을 주는 것이 감쇄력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무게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제 영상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그 포인트도 이제 제가 그 포인트는 요번 주에 아마 생방송으로 다시 다뤄드릴게요. 논문을 요구하시는 분도 있고 더 자세한 자료를 요구하시는 분도 있어서 좀 더 자세하게 라이브에서 다뤄드릴게요. 근데 그거 말고 바로 빗나간 포인트, 그러니까 노사장님에 대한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사실은 노사장님은 저를 처음부터 도와주셨던 분이라 비난으로 가는 거를 사실 보는 것도 좀 불편하고, 노사장님, 윤 사장님 둘 분 다 모트라인 둘 다 제가 보는 채널인데 두 분들이 이렇게 좀 관계가 안 좋으신 건 안타깝지만 저는 거기에 대해서 어떤 편을 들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노사장님이 얘기하셨던 것 중에 엉덩이로 geometry를 느낀다. 그것은 약간 예능적인 것도 있지만 사실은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제가 엔지니어인데 이 말을 잘 못해요. 유튜버 초보자다 보니까 이렇게 말을 잘 못하니까 그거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이게 지금 무편집 없이 빨리 해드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에이씨, 이것도 편집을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일단은 그냥 올려요. 일단 전 세계 자동차 회사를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스펜션 튜닝 엔지니어들이 있어요. 그리고 서스펜션을 파는 회사들도 있고, 그 사람들 서스펜션 단품 가지고서는 댐핑 시험기라는 걸로 댐핑력을 측정하지만 결국 차에다가 장착했을 때는 다 수치화할 수 없는 사람의 감성으로 해요. 그래서 노사장님 같이 엉덩이로 이런 승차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유튜버 분들 중에 운전 잘하시면서 느끼는 분들 있잖아요. 승차감이 좋네 나쁘네. 저는 그것을 폄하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실제 엔지니어들조차도 제가 어려워하는 분야 중에 하나예요. 저는 같이 타도 제 엉덩이로는 못 느끼겠거든요. 그런데 서스펜션 하시는 분들은 다 느낀단 말이에요, 그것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폄하하는 거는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 실제로 예전에 노 사장님하고 카톡을 주고받을 때 이분이 벤츠 뭐였지? 멀세데스 AMG였나? 어떤 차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느낌이 차이가 많은데 왜 그런 건가요? 하고 물어봐 달라 그래서 제가 멀세데스 벤츠에 근무하는 엔지니어한테, 한국인이 있어요. 그분한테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이걸 물어봤더니 그분이 실제로 와, 이거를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물어본 적, 대답을 오히려 받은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민감한 분들은 그 재능이야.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너무 이렇게 막 뭐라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 제가 얘기하려는 포인트는, 하체 질량이 줄어들음에 인해서 진동을 줄거나 승차감이 나아질 수는 있지만 그 강체, 그 부재라고 하는 거, 그 강체 자체가 stiffness가 뭐 더 약해서 아니면 뭐 그걸로 그게 감쇄력이 더 세서 댐핑력이 더 세서 흡수해서 진동이 좋아진다라는 정보가 자꾸 재확산되는 것 같아서 그걸 좀 막으려고 한 거예요. 이렇게 3분 얘기하는데도 참 말이 이렇게 정리가 안 되네요. 그죠? 이렇게 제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구독을 취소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있는 근성, 그냥 엔지니어 감성대로 <laughs> 그냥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대로 계속해서 채널을 꾸려나가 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주시고, 노사장님에 대한 비난, 윤 사장님에 대한 비난도 자꾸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비난을 지워도 지워도 제가 이게 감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제발 비난 같은 거는 개인 자기가 욕먹는다고 생각해봐. 그 비난 얼마나 기분이 나빠요. 그러니까 비난은 좀 자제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런 댓글로 쓰는 게 뭐 연예인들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유튜버들도 마찬가지 상처받으니까 제발 자제해 주시고, 그 하체 질량 관련한, 하체 댐핑력 관련한 것은 이번 주 라이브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급하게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서 자꾸 엉뚱한 데로 화살이 나가는 것 같아서 불편해서 제가 잠깐 운전하다가 멈추고 지금 영상을 찍으니까요. 이 영상이 좀 흔들리죠. 손으로 자꾸 찍어서 그래. 기술도 <laughs> 엄청 미약해. 그러니까 이렇게 부족한 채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늘 이렇게 요즘에 갑자기 구독자도 많아졌던데 괜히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서 또 송구한 마음이고, 그러니까 저는 연예인 같은 건 천상 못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더 좋은 유튜브 자동차 문화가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